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9장 38절로 42절까지 말씀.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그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이 말씀의 교문 앞에 겸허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뒷부분에 있는 말씀을 전합니다. 자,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요 너희는 누굽니까?
제자들.
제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교회로 말하면 목회자들입니다. 목회자들, 주님 사역자들, 인생을 주께 드리고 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목회자들, 인생을 주께 드리고 가는 주님 사역자들, 선교사님들, 목회자, 이런 사람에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이구나 하면서 뭐라도 주면, 물 한 그릇이라도 섬겨주면입니다. 물 한 그릇이라도 섬겨주면, 여기에 마음이 달린 물 한 그릇이라도 섬겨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무엇을 잃지 않으리라. 상을 잃지 않으리라. 우리에게 준 축복이에요. 우리를 섬겨주는, 저희 같은 목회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일꾼이다 싶어서 섬겨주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가 결코 뭘 잃지 않으리라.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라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목사를 잘 섬기는 것, 때로는 부담스러울 정도로 섬겨주는 분들을 만날 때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안 섬겨줘도 좋은데, 한번 따라합시다. 동양은 모해줄 망정, 쪽박은 깨지 맙시다. 쪽박 안 깨면 좋겠어요. 그냥 목회 열심히 하도록 그냥 좀 이래 놔두면 좋겠다 생각 드는데, 어쨌든 목회자를 잘 섬겨주고 목회 사역에 함께 동참해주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가 결코 무엇을 잃지 않으리라. 상을 잃지 않으리라. 그래서 목사는 좀 얻어먹는 사람이, 그래야 그 사람들이 뭘 받습니까?
복을 받습니다. 그렇다고 뺏어 먹으면 안 돼요. 뺏어 먹으면 안 되고 주시는 것들은 겸손하게 잘 받아야 됩니다. 받고 난 뒤에는 어떻게 되느냐? 받고 난 뒤에는 우리가 어찌 다 먹습니까? 우리도 유통해야지요. 선교사님들한테 보내든지 우리보다 더 어려운 목회자들한테 나누든지, 어쨌든 농촌 목회를 해보니까 성도님들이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섬겨주는 것들, 채소를 먹은 이런 것들, 이렇게 도회지에 목회하면 그게 귀하고, 어쨌든 나눌 수 있는 것들은 나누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게 그렇게 해나갈 때 너희가 그가 결코 무엇을 잃지 않으리라, 상을 잃지 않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목회자에게 주는, 목사를 섬기는 사람에게 주는 축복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은요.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어떻게 하면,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마다 낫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의 말씀 우리에게 준 경고입니다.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작은 자 누구겠습니까? 교회 안에서 별 존재감이 없는 어떤 분일 수 있습니다. 어린 영혼 누구 누구 누구. 의외로 목회자에게 상처받는 교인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목회자에게. 그것은 본인의 어떤 것들 때문에 스스로 지바람에 상처받는 사람도 있고, 또는 목사의 언행심사로 인해서 목회자로 인해서 상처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을 뭐하게 하면, 실족하게 하면, 오해가 있다면 풀어야 되고요. 할렐루야. 오해가 있다면 풀어야 되고, 그런데 목사도 인간인지라 연약함이 있어서 거한 것이 있다면, 상처받은 게 있다면 사과해야 됩니다. 사과해서 그럴 때 그 사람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누가 매야 됩니까? 넥타이 대신에 연자맷돌을 메고 물에 빠지라는 겁니다. 연자맷돌을 메고 물에 빠지면, 그냥 물에 빠지면 둥둥 떠오르겠지만 연자맷돌 메고 물에 빠지면 안 떠오릅니다. 죽는 게 낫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강한 경고를 제자들에게 지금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주님이 두 가지 축복의 말씀과 경고의 말씀을 아울러 주고 있습니다. 너희들 나를 따르느라고 가족도 버리고 삶도 버리고 모든 자리도 버리고 인생을 주께 드리고 가고 있지 않느냐. 감사하다, 고맙다. 근데 너희들 그렇게 갈 때 그래 너희를 섬겨주는 사람들이 더러 나타날 텐데 그 사람들은 결코 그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나의 일을 감당하는 중에 너희도 가장 작은 연약한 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할 수 있으니 뭐하라? 주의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어제 말씀에 삭개오 말씀을 나누고 그랬는데 여리고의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럴 때 사람들이 무리들이 잠잠하라 외쳤어요. 잠잠하라. 왜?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거든요. 예수님 보고 메시아라고 했거든요. 유월절 행렬 중에 예수님 보고 메시아라고 외쳐대면 지금 예수님 메시아인가 아닌가 지금 긴가민가해서 그러고 있는데 메시아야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래 외쳐대니까 사람들이 지금 긴가민가한데 지금 소경거지 바디매오 속에서 그 말이 들려진 겁니다. 그 말이 그냥 중간에 퍼져나가면 로마가 움직입니다. 반역 군대가 움직이는구나. 민란이 날 수 있겠구나. 로마 군대 움직입니다. 그리고 정치 지도자도 흔들립니다. 그래서 잠잠하라고. <coughs> 니가 지금 뭘 안다고. 근데 주님은 그 사람 데려오라 그러셨어요. 할렐루야. 자, 그런 일들 속에 어떤 사람의 신앙 고백 속에 주님을 만난 열망 안에서 외쳐대는데 그 잠잠하라고 외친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그 무리들 중에 있을 수 있고 예수 좀 안다는 사람들, 심지어 제자들 중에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 속에 이런저런 것 속에서 아직 그거 외칠 때가 아니야 뭐 이런 거, 너 지금 잘 몰라서 너 지금 외치면 그거 어떤지 알아? 지금 이 나라가 진짜 로마 군대가 또 초토화되는 일이 날 텐데 그럴 수 있니? 그 말 외치지 마. 이랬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마음의 보관들 때문에 그랬을 텐데 그런 것 하나하나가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어떻게 하는 것이다? 실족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 생겼을 때 그거 말 실수했다면 다시 가서 찾아가 다독거리고 다시 케어하고 또는 오해도 풀고 그래 하면요, 비온 뒤에 땅이 더 굳는다고 더 굳어지는 역사도 나타나고 풀어지면 관계도 회복되어지고 이상합니다. 미운 정과 고운 정이 쌓이면 그 미운 정이 참 무서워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얽혀져서 목회자와 바른 관계 안에 있어야 됩니다. 목사와 바른 관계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는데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목회자와 인격적 관계 안에 있을 때 말씀이 들려집니다. 목사한테 비례 있는 사람들은요, 설교가 안 들려요. 안 들려요. 그래서 말씀을 듣지 못하니 들리지 않으니 그냥 앉아있긴 하지만은 말씀이 그의 귀에 들리지 않으니 영혼이 자라나지 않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와 목사 사이의 인격적 관계 중요하고 그 중에 그 속에서 물 한 그릇이라도 섬겨주는 그런 믿음의 태도 중요하고, 그리고 그런 속에서 목사도 사람의 영혼들을 영혼으로 되어서 지극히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지 아니하려 그런 마음과 씀씀이를 애쓰면서 그렇게 겸손하게 주를 섬길 때 피차에 복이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목사도 복이 되어지고 성도들도 복이 되어집니다. 예배는 목사가 집례하기 때문에 목사가 만약 예배를 집례하지 않는다면 그런 문제는 없겠지만 예배는 목사가 집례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목사를 보게 돼요. 사람 보고 예수 믿나 하나님 보고 믿지. 신앙에 장성한 사람들의 얘기입니다. 사람 보고 예수 믿죠. 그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 믿는데, 그리고 어느 순간 되면 그 사람을 뛰어넘는 겁니다. 그 사람의 연약함을 뛰어넘고 그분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회자들도 멘토들을 만날 때도 똑같은 태도입니다. 우리의 멘토들을 만날 때도 물 한 그릇 섬겨주는 겸비한 마음 가지고 섬기고, 그런 멘토들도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아니하려 그렇게 겸손하게 그 영혼을 섬겨가면 복은 누가 주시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 멘토들을 만나봤는데 그런 멘토들, 어떤 멘토들 중에서는 좋은 목사는 성도들을 양육하고 섬겨서 이 사람들을 성공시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복음 안에서 승리자가 되게 하면 그때 상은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십니다. 좋은 멘토는 어떤 사람이냐? 좋은 멘토는 목사를 성공시키는 거예요. 목사를 섬기는 교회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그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기도해주고 중보해주고 기름 부어주고 그렇게 목사를 섬기는 겁니다. 목사를 섬길 때 그 목사가 성공시키는 거예요. 멘토들은. 그리고는 그분들에게는 복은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예요. 근데요, 나쁜 목사는 어떠냐? 나쁜 목사들은 이 교인에게 돈을 긁어내고 뭐하고 뭐하고 교인들을 이용해 먹으려고 합니다. 교인들을 성공시키지 않고 누가 성공하려고? 자기가 성공하려고 합니다. 나쁜 목사지요. 삯꾼 목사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멘토들도 목사를 성공시켜서 그 속에서 주님이 주는 상을 바라보지 않고 목사들을 뽕을 뽑아 몰라 사람이 있습니다.
이상해요. 그렇게 돈을 울궈내고 그러면은 성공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서 상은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원리 앞에서 겸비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하면서 마지막합시다. 말씀 앞에 겸비해집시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이 말씀 앞에 겸비하고 우리에게 섬겨준 분들을 축복하고, 그리고 우리가 섬겼던 영혼들 속에서 혹여나 실족시킨 사람이 있는가 주님 앞에 겸비하게 돌아보면서 이 새벽 기도하며 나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를 눈동자와 같이 들어서시고, 그리고 저희를 복의 통로로 삼아서 지극히 작은 영혼들을 섬기게 하신 것도 감사하고, 장성한 영혼들도 만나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주님, 겸비하게 주를 섬기는 마음으로 영혼을 섬겨내는 목사 사모되게 축복해 주시고, 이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낸젤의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주님이 준 승리가 머물게 하옵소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해주셔서 사업장에 복을 주시고 일터에 축복하여 주시고 농토에 축복하여 주시고 가정에 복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혼이 먼저 잘 되게 하시고 범사가 잘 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준 축복의 역사가 교회 안에 풍성하게 하옵소서. 뻗어나가서 아버지 이조리 동네 전체에 교회로 말미암아 아버지 복음이 풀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속에서 겸손하게 주를 섬기는 자에게 주시는 하늘의 상급들이 저희에게도 가득하게 하셔서 저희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저희가 아버지 섬기는 교회의 큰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풍성케 하옵시고 우리 남은 인생도 주님이 끌어가시는 은혜가 있게 주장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